오늘 새벽 음성의 한 국도에서 트럭이 역주행하면서 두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. 평소 이 구간은 국도를 오르내리는 진출입로가 헷갈려 외지 운전자들이 특히 한밤중에 어려움을 겪던 곳입니다. 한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트럭 운전석은 찌그러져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채 멈춰섰고 산산조각난 유리부터 차량 파편이 나뒹굽니다. 오늘 새벽 음성군 감곡면 삼십팔 번 국도에서 제천 방향으로 가던 오 톤 탑차가 일 톤 트럭과 충돌해 트럭 운전자가 숨졌고 다른 운전자는 중상을 입었습니다. 일 톤 트럭 운전자가 역주행을 해 주행하던 오 톤 탑차와 정면으로 부딪힌 것으로 추정됩니다.
오던 차는 옆에 보면은 이제 조련수차 나와가지고 이제 차선 진입 도중에 이제 그 진입 오백 미터 나와서 이제 이 차선에 딱 거기 딱 서 있었어요, 차가.
사고 지점은 중앙분리대 구간이어서 추월 등을 위해 중앙선을 넘는 게 불가능합니다. 가장 가까운 진출입로는 삼백여 미터 떨어져 있는데 진입 금지를 알리는 표지판이 있긴 하지만 지나치기 쉽고 표시를 보지 못하고 지나면 다른 안내판도 없어 평소에 위험이 지적됐습니다. 또 국도 양방향으로 오르내리는 진출입로가 같은 방향으로 설계된 채 맞닿아 있다 보니 헷갈리기 쉽기 때문입니다.
도로 자체가 종종 그런 사고가 일어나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외지 사람들이 뭐 착각해가지고 안 그러면 음주 사고나 촌이다 보니까 그런 뭐 도로 형편상.
실제 이 일대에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도 트럭이 역주행하며 에스유브이 차량을 들이받아 일곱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. MBC 뉴스 한승원입니다.